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을 앞둔 요즘 설레이는 마음보다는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더 깊게 드는 요즘인데요. 저희가 지난주에 방송했던, 지난주에 영상 올려드렸었던 만원 특집, 2만원 특집의 영상이 오늘의 이 태풍을 예상하지 못하고 무난하게 추석 전에 발송해 드릴 것을 예상을 했으나 오늘 내일 비가 너무 많이 온다라는 소식에 일단 지금 계속해서 발송을 하고는 있지만 혹시 가는 동안에 다육이가 문제가 생길 것들을 예상을 해서 개별적으로 주문해 주신 분들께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석 전에는 꼭 받아보길 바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지금 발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결정을 해주시면 내일까지도 저희가 계속해서 발송은 할 겁니다. 그러면 수요일에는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을 보여드릴 이 화분의 세트는요, 명절 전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 같은 한가위 보름달같이 풍성한 선물 같은 혜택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가 35,000원짜리 세트가 있고 55,000원짜리 세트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35,000원짜리 세트를 여러분들께 쭉 보여드리고 그 뒤에 55,000원짜리 세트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세트가 있으시면 이제는 다 아시죠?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저희가 추석이 끝난 이후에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5,000원짜리 세트부터 먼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6개가 구성이 된 세트가 여러분들께 35,000원에 발송될 그런 화분의 세트인데요. 여러분들께 발송될 35,000원짜리 첫 번째 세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6개의 세트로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지금 얘네들 두 개의 이렇게 세트를 전에 한번 초가집 세트라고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손맛이 많이 들어간 화분은 요즘에 많이 보이질 않는데요. 정말 멋있는 화분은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많이 만져진 그런 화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런 느낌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요렇게 뭔가 멋스러운 느낌이 드는 이 화분의 사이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레귤러한 사이즈 11.5cm, 그리고 직경이 지금 10cm 정도 되고요. 가장 멋있어 보이는 이 아이가 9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직경이 10cm 정도 되고요. 이 가장 작은 미니미니한 사이즈 이 아이 8cm고, 가장 높은 사이즈의 이 아이는 14cm입니다. 그리고 이 중간 사이즈가 10cm, 그리고 직경이 11cm가 되는 요 6개를 보내드리는데요. 5만원 미만은 배송비를 받도록 할게요. 거의 비슷한 스타일로 랜덤이 갑니다. 랜덤이 어떤 색상으로 가느냐. 자, 지금 색상을 보시면 얘랑 얘랑 거의 비슷한데 색상이 왼쪽이 짙은 갈색, 오른쪽이 약간 녹색빛이 도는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찌그러진 모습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쉐입이 다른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랜덤으로 구성이 되어서 갑니다. 이 모습은 거의 동일한 모습으로 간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른 모습들은 거의 동일하나 이렇게 두 아이만 좀 약간씩 쉐입이 다르고 색상이 다른 아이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트 구성입니다. 두 번째 세트 구성, 일단 처음으로 눈에 띄는 이 예쁜 꽃신의 아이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지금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1cm 정도 이렇게 심으실 수 있는 내경의 길이가 보이고요. 총 외경의 길이는 13cm 정도 됩니다. 자, 이 가로의 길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의 길이는 8cm 정도 되고요. 약간 폭이 이 높이가 낮아요. 낮아서 코노 같은 거를 쭉 심으시기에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적당할 것 같고요. 아니면 작은 작은 다육이들을 합식하셔서 심으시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콩란 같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걸 높은 선반 같은 데에 심으시기에도 되게 분위기 있고 정 있는 모습, 그리고 분위기 있고 정감 있는 모습으로 심어질 그런 아주 고운 고무신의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집에 하나 DP를 해놓고 싶을 정도로 사랑스러운 그런 꽃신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에메랄드빛 큐빅이 다 꽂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보시면 판매했던 금액이 요 꽃신 하나에 12,000원씩 판매를 했었습니다. 이 두 개가 벌써 24,000원인데요. 오늘 같이 가는 구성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하나에 14,000원씩 판매되었던 그런 아이들이고요. 14,000원씩 하면 벌써 28,000원, 이 두 개가 28,000원, 얘가 24,000원입니다. 24,000원이어서 지금 두 개가 벌써 가격 계산이 되실 텐데요. 총 이렇게 6개가 가는 오늘의 세트 구성 총 35,000원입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이니까요. 요럴 때 이렇게 고운 꽃신의 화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굉장히 우아하고 그리고 아침 호수에 피어난 예쁜 채송화, 수채화, 그리고 수선화 같은 느낌이 드는 청순하고도 깨끗한 롱분의 세트인데요. 자, 얘는 일단 사이즈 먼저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가 꽤 큰 대품인데요. 지금 보시면 18cm 넘어가는 아주 큰 롱분이고요. 그리고 직경은 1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외경은 조금 더 큰 그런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같이 가는 요 두 아이가 있는데 얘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얘네들 전체적으로 다 조금 무게들이 사이즈에 비해 가벼워서 여러분들 활용하시기에 되게 좋은데, 얘는 꼭 다육이를 심지 않으셔도 로즈마리나 아니면 좀 관엽인데 좀 높게 심어야 되는 그런 아이들 심으셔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양도 크게 튀지 않고 굉장히 이렇게 분위기 있고 우아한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허브나 로즈마리를 키우셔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고, 천국의 계단이나 너무 화려한 다육이보다는 초록색이 많이 가미된 아이들을 심으셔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레티지아나 백봉이나 목대가 있는 다육이를 심기에 더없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아이들 같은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롱분하면 무조건 가격이 많이 비싼 그런 아이들입니다. 얘네들도 하나에 2만원씩 판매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쓰임이 좋은 아이들까지 해서 4개를 35,000원에 보내드리니까요. 이번 세트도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수량 딱 20개밖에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딱 한눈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강렬하고 피카소의 그림 같기도 하고 한 미술 작품의 추상화 같기도 한 굉장히 멋있는 작품이라고 표현하고 싶은 화분인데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13cm 정도 되는 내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여기 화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좀 무게가 있긴 하죠. 무게가 있긴 하지만 모양이 가장 세련되게 나온 그런 시리즈의 화분인 것 같습니다. 이 두 개는 하나에 거의 15,000원씩 판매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 두 개만 가면 좀 저희 외갓집 다육이 오늘 세트 시리즈라고 말씀드릴 수 없죠. 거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 느낌의 아이들을 같이 보내드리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얘네들은 지금 하나에 15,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전체만 해도 벌써 지금 가격적인 부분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나 멋있는 이 아이들 전부 다 해서 오늘 너무 좋은 가격에 판매하는데 이 아이도 지금 이 화분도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는 한 20개 정도밖에 세트 구성할 수 없는 수량이라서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얼른 찜 해주셔야 될 것 같은 세트의 구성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빗소리가 워낙에 지금 크게 들려서 일부러 제가 목소리를 좀 크게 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들리시기에 거슬리지 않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전달력 있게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다음 세트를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굉장히 요런 단아한 느낌 그리고 고상한 느낌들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소쿠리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옛스러운 앤틱적인 느낌의 옛날 그릇 같기도 합니다. 자, 요런 느낌의 아이들은 어떤 걸 심으셔도 참 예쁜 그런 느낌인데, 사실 요런 느낌의 갈색 느낌, 베이지색 느낌만 있으면 어떻게 보면 좀 심심했을 수 있는데, 거기에 이런 화이트 그리니 같은 화사한 하늘색의 색감이 들어가서 뭔가 독특하면서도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줬는데, 거기에 이 붉은색 색감까지 들어가서 굉장히 감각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데요. 좀 큰 편입니다. 17cm에 거의 비슷합니다. 얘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요. 18cm, 그리고 높이가 12cm. 가로 길이가 워낙에 길다 보니까 높이가 높은데도 약간 낮은 듯한 착시 효과를 주네요. 얘 가로의 긴 수형의 다육이를 심으시면 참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인데요. 얘도 하나의 굉장히 고급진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수량이 지금 30개, 30개니까 세트로 구성을 하면 15세트밖에 안 된다라는 결론이거든요. 이 아이들도 너무너무 예쁜데 워낙에 제가 또 유니크한 것들, 특별한 것들만 가지고 오다 보니까 수량이 작은 것들, 적은 것들밖에 없네요. 그래서 지금 얘도 한 15세트밖에 안 된다라는 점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개만 가도 너무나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 선보여 드리는데 역시나 너무 좋은 이런 느낌의 토분 같은 아이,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안쪽이 약간 이렇게 마사가 섞인 듯한 가볍고 통기성 좋은 흙으로 만들어진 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4개가 가는 세트인데 지금 이 가격과 이 구성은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그 중고 화분보다 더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느낌입니다. 제 기분은 그런 기분인데 아마도 가격적인 부분 계산해 보시면 얼추 비슷하거나 중고 화분하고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그런 가격에 오늘 선보여드리는 거라서요. 명절을 조금 더 즐겁게 보내시라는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준비를 해드린 오늘의 가격 계속해서 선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 역시 4종인데요. 먼저 이렇게 활용도 좋은 이 두 아이가 갑니다. 이 아이들은 통기성이 좋고 가벼운 장점이 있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인데요. 먼저 사이즈가 자, 이 정도 되고요. 직경이 12cm입니다. 두 개의 아이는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고 색상만 약간 다른데요. 이렇게 실용성이 좋은 아이들 두 개와 그리고 저희 저번에 한번 세트로 구성해서 굉장히 인기 많았던 이 사군자 시리즈의 아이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얘네들은 가죽끈에 거의 흡사한 색깔과 컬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 지금 얘가 높이가 14cm 그리고 직경이 14cm가 되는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높이가 13cm 그리고 직경이 15cm가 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한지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연필로 썼을 때 사각사각거리는 느낌이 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입니다. 얘는 지금 저희가 판매했던 가격이 15,000원, 15,000원이고요. 얘네들은 하나에 6,000원씩 판매했던 그런 아이들이라서요. 지금 그리고 같은 공방의 화분인데 얘는 약간 농분이에요. 저희 판매했었던 엄청나게 인기를 받았던 보리수 화분이라는 요 아이인데요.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높습니다. 사이즈가 15cm에 직경이 11cm입니다.
얘는 12cm에 직경이 15cm고요. 자, 이렇게 두 개가 가는 세트에 동일하게 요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4개가 갑니다. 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작년에 보여드렸던 그 새 그림도 주문을 해서 따로 소장하고 있을 만큼 굉장히 아끼는 그런 그림인데요. 요 화분이 사이즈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와서 여러분들께 좀 수량을 많이 갖고 와서 선보여 드리려고 하는데, 얘는 유일하게 지금 35,000원 세트에서 빠지고 이 두 개의 세트만 오늘 따로 보여드릴 겁니다. 얘네들은 지금 25,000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12cm 정도 되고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직경은 10cm 정도 됩니다. 얘네 두 개의 세트만 오늘 25,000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얘는 다른 아이들과 묶기에는 조금 분위기가 남달라서 요거 두 개에는 25,000원에 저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는 얘네들 그냥 30,000원씩 저희가 판매되는 그런 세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신랑 신부가 예쁘게 발그레하게 뽀뽀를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10cm, 10cm가 되는 화분의 세트고요. 얘는 원래 20,000원씩 판매됐던 40,000원의 세트 오늘 30,000원에 그냥 보내드리는데, 얘네들도 지금 수량이 딱 저희가 가지고 온 모든 수량이 전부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할인이 된 금액 거의 30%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쁜 신랑 신부의 화분 색감이 지금 두 가지 이렇게 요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얘네들은 랜덤으로 저희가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의 꽃도 조금 바뀌어 있네요. 자, 요렇게 네 가지 색상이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지금 얘네들 4만원에 판매했던 아이들 저희 오늘 30,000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같은 공방의 화분을 보여드리는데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30,000원 세트입니다. 이렇게 컷 화분인데요. 똑같이 동일하게 30,000원에 세트 보여드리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네들 세트가 조금 퀄리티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저희가 저렴하게 드리는 것도 있지만 이 퀄리티 하나하나가 굉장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얘네들 원래 하나에 30,000원이라고 해도 꽤 괜찮은 금액일 것 같은데 퀄리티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아이들이 랜덤 발송됩니다. 자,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랜덤 발송되고요. 이렇게 색상만 다르게 랜덤으로 갈 수 있는데요. 디테일에 비해 굉장히 잘 나온 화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무당벌레가 있고요. 위에까지 놓치지 않고 다 펀칭이 들어간 그런 사람 손에 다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예쁜 화분 다음 세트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꽃으로 만들어진 요 코사지 화분은 꽃의 색상만 살짝 살짝씩 파스텔 톤으로 바뀌어서 느낌이 다른 아이들로 발송이 됩니다. 10만원대 세트를 쭉 보여드렸는데요. 5만원대까지 쭉 진행을 하기에는 양도 너무 많고 지금 빗소리도 너무 거세서 하지만 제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고요. 내일 2탄 55,000원 세트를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살짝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제일 놀라실 수 있는 이 화분인데요. 얘는 지금 하나에 2만원입니다. 2만원짜리인데 얘가 지금 4개면 8만원이잖아요. 8만원인데 얘가 이렇게 4개에 55,000원에 저희가 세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을 쭉 할 건데 오늘부터 선주문이 가능하세요. 선 예약이 가능하시니까 얘네들 랜덤으로 혹시 55,000원에 그러면 거의 하나에 10,000원, 12,000원 꼴, 13,000원 꼴이거든요. 13,000원 정도 되게 구입을 하시는 건데 지금 디테일이 이렇습니다. 디테일이 이러한 아이들 사이즈가 9cm에 8cm가 되는 작지 않은 사이즈의 화분, 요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아이 하나에 13,000원 꼴로 구입을 하시는 건데 요 아이들 하나에 지금 2만원짜리 아이들 8만원짜리 원래 정가 8만원 4개 세트 내일 55,000원에 보여드리는 세트 있고요. 그리고 내일 더 좋은 세트도 많으니까 내일 55,000원 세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었는데요. 오늘 35,000원 세트도 너무 좋았지만 내일 55,000원 세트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